계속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. 명량해전 승리를 기념하는 이천십오 명량대첩 축제가 오는 시월 구일부터 삼 일간 울돌목 일원에서 열립니다. 이번 축제는 충무공의 후예인 해군 장병들의 주제 공연과 울돌목 해상전투, 민속공연과 다채로운 체험으로 꾸며집니다. 전라남도가 이천십오 대한민국 광역단체 홍보대상 공모에서 정책 분야 대상을 수상했습니다. 도는 가고 싶은 섬 가꾸기와 숲속의 전남 만들기 브랜드 시책에 대해 신문, 방송, 캠페인, 에스엔에스 등 다양한 홍보 마케팅을 통해 효과적으로 홍보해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특히 전남의 중요한 자산을 주민과 지자체가 공유하고 민간 주도로 사업이 추진될 수 있도록 효율적인 홍보에 힘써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. 올해 전남 지역 벼농사가 풍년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. 지금까지의 벼농사 작황을 분석한 결과 주당 이삭수가 십팔 점 칠 개로 평년보다 영 점 칠 개 많았으며 이삭당 벼 알수도 구십오 점 사 개로 평년보다 삼 점 사 개 많게 나타났습니다. 일반 벼도 작황이 좋아 예년보다 수확량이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늘 것으로 기대됩니다. 올해 두 번째로 열리는 전남 여성 취업 창업 박람회가 시월 칠일 나주 스포츠파크에서 개최됩니다. 이번 박람회에는 나주시, 장성군 등 전남 북부권 일곱 개 시군 이백이십 개 구인업체가 참여해 직접 채용관과 창업 직업체험관, 여성 친화관 등으로 운영됩니다. 전라남도는 나주에 이어 시월 이십팔일 여수, 십일월 오일 목포에서 여섯 취업 창업 박람회를 개최할 계획입니다. 지금까지 간추린 소식이었습니다.